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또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가이아 대품입니다. 네, 가이아 대품인데 분갈이를 안 하고 봄에 해주면 참 좋겠는데 제가 대자를 네 아이를 갖고 왔어요. 네 아이를 갖고 온 중에서 한 아이가 무름이 왔어요. 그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화분 속에 쏙 들어간 요 아이 보이시나요? 여기 화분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던 요 부분이 녹았어요. 왜냐하면 한 일주일 열흘 전쯤에 물을 조금 줬고요. 워낙 말랑거려서 냉해가 온 거죠. 조금 추운 상태라. 근데 이런 경우에도 제가 만약 미리 분갈이를 해줬거나 아니면 화분 위로 조금 올라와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, 이렇게 큰 대품아이인데 한쪽 면이 이렇게 물렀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머지 아이들 지금 두 개를 분갈이를 했고요. 한 아이도 마저 해줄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아이를 했고요. 한 아이 마저 해볼게요. 자, 제가 흙을 대강 담아놨어요. 요 아이를 갖다가 원래 공구도 하고 제가 심기도 하지만 공구하기에는 가격이 좀 큰 아이라 제가 품어서 키우려고 했던 아이인데 겨울 분갈이를 안 하고 좀 망설였죠. 될 수 있으면 그냥 봄까지 가볼까. 그런데 제가 이제 워낙 물 고파서 물을 살짝 줬는데요. 정상적으로 예를 들어서 화분 분갈이가 되어 있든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은 괜찮은데 포트 안으로 쏙 들어갔던 아이들은 수분기 요번 그 냉해에 통풍이 안 되면서 물렀어요. 그래갖고 지금 보시는 거 이 사이즈입니다. 이 사이즈. 이렇게 이 얼굴의 사이즈인데 어느 정도가 녹았냐 하면요, 이렇게 얼굴이 작아졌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건강하죠. 그래서 분갈이를 안 하고 작은 포트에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자국도 나죠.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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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눌리는 자국도 나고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겨울이지만 분갈이 하고요. 분갈이 해주고 나서 물은 이 영하라는 날씨가 한 2주 이상 안 보일 때 그때 줄 거고, 지금 요 정도 수분기 있는 아이는 분갈이 해서 물 안 줘도 큰 지장 없거든요. 왜냐면 이 추운 온도에는 성장도 잘 안 하고 이 아이도 멈춰 있기 때문에. 근데 이 아이 제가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세상에나 이렇게 자구가 있답니다. 네, 가이아 자구 달렸어요. <laughs> 네, 너무 좋으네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또 이야기 해봤고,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죠. 분갈이 하실 때 얼굴이 마지막 잎장이 화분의 테두리까지 올라오게 빼주시라는 얘기요. 근데 요번에도 어김없이 네 아이 중에 한 아이가 좀 덜 올라와 있었고 그 덜 올라온 아이가 녹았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기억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도 저는 그래서 더는 피해를 입지 말라고 이 아이 분갈이 해주고 있습니다. 요즘 날씨 추워서 여러분들 다육이 돌보시는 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하우스는 그래도 낮에 해 뜨면 따뜻한 온도와 햇볕이 있어서 좀 덜한데, 베란다에 있는 경우에는 낮에는 낮에대로 충분한 태양을 못 보고 밤에 또 온도가 너무 떨어지는데요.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안방 온도를 조금 나눠주세요. 거실 온도든 안방 온도든. 그래서 요런 날은 바깥 문을 꼭 닫으시고 안쪽 문을 열어서 베란다 온도를 살짝 높여주시고요. 밤중에는 조금 신문지 이불 이런 거 덮어주시고, 환기는 낮에 해가 많이 뜬 한낮에 잠깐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너무 추울 때는 환기도 중요하지만 다육이 기본 온도 영하 이하로 내려가면 다육이 무조건 얼거든요. 그래서 베란다에 낮에 따뜻한 온도 가둬두시고요. 환기 잠깐 시키고 밤에는 될 수 있으면 바깥에 트여져 있는 온도는 막아주세요. 냉기 막아주시고 방 쪽에 있는 온도를 약간 열어서 환기를 그 안쪽으로 해주시면 온도가 베란다 온도 5도, 6도, 8도 정도만 되면 다육이들 냉해는 안 입습니다. 그리고 타일 쪽에다가 다육이가 많고 많고 너무 많아서 타일 쪽에다가 다육이를 두실 때, 특히 물을 주고 난 다음에 거기다 두실 때는요, 저 같은 경우는 보니까 부직포를 깔고 놓으니까 좋더라고요. 제가 집에서도 다육이 물기를 살짝 준 아이를 타일 바닥에 그냥 올려놨었어요. 그랬더니 잎장에 약간 냉해가 물이 들어 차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그 타일의 그 냉기가 다육이가 직접 닿지 않게 하려면 은박지나 아니면 저는 이제 그 부직포 있어요. 두꺼운 거. 그걸 까니까 부직포를 깔아 놓고 제가 발을 디다 보니까 발이 안 시려워요. 근데 부직포 없는 타일은 제가 이제 청소 깨끗이 한 상태로 맨발을 디뎌봤더니 발이 너무 시려워요. 그렇다면 아마 다육이는 우리보다 느끼는 체감 온도가 더 클 겁니다. 그래서 베란다 바닥에다가 다육이를 요즘 보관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꼭 스티로폼이든 은박지든 아니면 저처럼 부직포든 아니면 박스든 뭔가를 깔아주세요. 열 전달이 안 되는 그런 걸로 깔아주신 다음에 다육이를 얹어 놓으시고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냉해 막으시려면요. 요즘 날씨가 너무 춥고 그래서 냉해 때문에 걱정이고요. 또 너무 춥다 보니까 지금 다육이 실내로 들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거실이나 안방이나. 근데 이렇게 실내로 들이면 겨우내 또는 가을에 안 보이던 깍지가 튀어나옵니다. 깍지는 따뜻하고 통풍이 안 되는 환경에다 갖다 놓으면 무조건 올라옵니다. 깍지가. 그러면 그럴 때는 깍지를 살살 깨끗하게 씻어내시고 물기가 많이 있을 때 만약에 뽑지 않으셨다면 실내에서 물기 좀 말려 가지고 베란다로 나오셔야 돼요. 물기 충분하게 막 많이 있는 상태에서 요즘 베란다 나오면 냉해 입을 수 있어요. 네, 여러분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야기 하다 보니까 가이아 3개는 다 심었습니다. 볼까요? 자, 잎물이 얼만큼 좋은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도 가이아. 네, 제가 또 요 아이도 가이아. 네, 한 아이가 더 있습니다. 한 아이를 더 심어놨죠. 네, 자, 이렇게 요 아이도 가이아입니다. 가이아 대자입니다. 대자. 가이아 소자는 여기에 따로 있고 중자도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들은 지금 가이아 대자들이고요. 자, 가이아 중자입니다. 요 아이는 네, 가이아 중자. 요 아이들도 분갈이 두 개 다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가이아 소자는 제가 어저께 분갈이 해놨죠. 어저께 분갈이 해놓은 아이들 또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아이들은 어저께 해놓은 소자입니다. 소자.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은 중자. 이 아이들은 중자죠. 그 다음에 오늘 분갈이 한 아이들은 대자입니다. 그래서 겨울 분갈이가 마음이 좀 무겁고 될 수 있으면 안 하고 또 몸값도 거한 아이들이라 조금 조심을 하려고 그랬더니 안 해준 게 오히려 또 좀 화근이 됐어요. 그래서 분갈이를 이렇게 소자도 해주고 대자도 해주고 중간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우리 맘님들에게 많은 국민이도 중요하지만 딱 부러지는 우리 리스트에 있죠. 나는 뭘 사고 뭘 사고 뭘 사고 싶다 리스트에 들어있는 가이아를 여러분들에게 많이 권해드렸고 우리 많은 다육맘님들이 많이 들이셨어요. 이 아이는 자구가 뾰족이 여기 있네요. 보이시나요?
여기요. 자구가 뾰족이 나오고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렸고, 저도 또 이렇게 많은 아이들 들여서 키우고 있고요. 분갈이 이렇게 겨울에 하시면 물 주지 마시라는 거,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들은 맨바닥에 놓고 냉해 조심하시고, 창문 환기는 요즘 같은 날은 잠깐만 시켜주시고, 웬만하면 베란다에 온기를 따뜻하게 보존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제가 늘 이렇게 높이는 거 제가 보여드렸죠, 그죠? 이렇게 화분 안에 쏙 들어가면 똑같은 조건에 있는데 이렇게 녹고 날아간답니다. 자, 잎물이 이렇게 반쪽이 됐죠. 그죠? 이렇게. 예, 너무 아깝죠. 그래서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말려줘야 돼요. 한 일주일 이상 말려서 수분기 말린 다음에 심어 가지고 키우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영상 또 보여드릴 거고요. 네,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로 들어오시면 여기 지금 보이는 스텔라라든가 또 제이드스타, 여기 보이는 레드레일, 레드티아라, 그 다음에 솜니엄, 뭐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. 또 여기 지금 테라클론, 카이저, 뭐 없는 아이들 없이 많은 아이들이 있으니까요. 네, 이 아이는 에보니 복륜금입니다. 지금 햇볕이 반대쪽에서 들어와서 네, 영상이 그렇게 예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레드티아라입니다. 레드티아라. 이 아이는 스텔라입니다. 스텔라 링고스타 금도 있고요. 링고스타 금. 네, 이 아이는 금이죠. 색상이 햇볕이 들어오니까 아주 이쁘네요. 브레이브 금입니다. 브레이브 금. 벌써 꽃대가 엄청나게 올라왔어요. 꽃대 이렇게 잘라줬고요. 이런 아이들 테라클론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가이아인데 연꽃송이 같으네요. 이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화분에서 이렇게 커주면 아무래도 포트에서 작은 포트에 있는 것보다는 잎물이 훨씬 예뻐집니다. 이렇게 핏이 달라집니다. 가이아죠. 그 다음에 제가 가끔 보여드리죠. 가이아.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는 여러가지 이렇게 군생으로 크는 아이 있고요. 이 아이는 지금 쌍두로 크는 아이고요. 네, 이 아이도 가이아입니다. 저쪽도 가이아. 전부 다 가이아입니다. <laughs> 자, 이 아이도 쌍두로 크고 있고요. 이 아이도 지금 변이가 많이 왔어요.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. 이 아이도 지금 많이 변이가 오고 있고요. 입장이 지금 많이 뒤틀리는데 보통은 저렇게 입장이 뒤틀리면 이런 식의 군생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저 아이도 아니면 쌍두, 아니면 군생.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쌍두, 네, 저 아이도 이렇게 쌍두로 바뀌었고요.
레드타이거 마리아, 제가 이 아이를 레드타이거를 한 아이를 아주 예쁜 그 조그마한 자구를 갖다가 비싸게 사갖고 왔습니다. 자구를 이렇게 심었는데 어려도 물듬 보이시죠? 이렇게 예쁘네요. 제가 6월 6일날 사왔네요. 자구를. 저 입장에 글씨가 있네요. 이렇게 예쁜 핏이 나오네요. 보겠습니다. 아메스트로죠. 아메스트로. 네, 이 아이는 이렇게 아메스트로 이렇게 크고 있는데 이 아이도 입장이 밑에 뒤틀리고요. 네, 이 아이는 또 이렇게 군생으로 갑니다. 군생으로, 자연군생으로 적심 안 한 아이입니다. 자연군생으로 저렇게 분지가 된 아이고요. 원통 마리아 철화. 아, 또 그리고 여기에 이제 특별한 아이가 있어요. 이 아이는 레오파드 금이고 여름에 무름이 와서 뿌리를 생장점까지 거의 팠던 아이죠. 심어서 뿌리가 난 걸 확인하고 심었고요. 이 아이는 전체 몸이 살지 않고 위에는 이렇게 사라졌고 밑으로 이렇게 보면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식물이 자기가 죽기 전에 남겨야 된다라는 그런 게 강한 거 아닌가. 그래서 이렇게 위에도 살아났고요. 밑에 이렇게 자구가 이쪽도 있고 반대쪽도 있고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무름이 와서 뿌리를 잘라서 생장점 속까지 팠던 아이죠. 근데 이렇게 몇 개의 또 자구를 남기면서 아마 모주 잎은 천천히 천천히 하엽이 질 것 같아요. 멋있네요. 아, 손톱의 물들미 예술입니다. 원통 마리아 철화인데 조금 요 아이하고 또 좀 다른데요. 자, 여기도 있습니다. 원통 마리아 철화. 앞에 아이가 많이 굳혀지고 좀 야물다면 이 아이들은 조금 고속 성장을 했죠. 네, 원통 마리아 철화. 네, 모두 공부하는 아이입니다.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만나볼 수 있고요. 자, 이 아이들은 제가 라꾸에 심어놨죠. 라꾸에, 예, 비욘세입니다. 비욘세 금 이렇게 라꾸에 심어놨어요. 검은 라꾸. 네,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죠. 카시오 적금. 자, 이 아이는 체른입니다. 체른이도 제가 라꾸 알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고요. 요즘 핫한 베로니카입니다. 베로니카. 베로니카는 저희 회원님들이 가격이 되게 착한 줄 알고 많이들 찜을 하셨다가 가격을 알고 깜짝 놀라서 취소들을 <laughs> 하시기도 하고 나에게 포상으로 눈 깍 감고 선물을 사가시는 분도 있고 그렇답니다. 자, 이 아이는 블랙라인의 우리 라꾸 색상 예쁜가요? 예, 요렇게. 예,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에 들어오시면 라꾸 다육이 이렇게 명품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와우, 마제스타.
손톱 끝 보이시나요? 와우, 마제스타가 네, 제법이죠. 포스가 나옵니다. 네, 피델리오 물 예쁘게 들었습니다. 피델리오. 네, 환엽 제이드스타. 환엽 제이드스타. 지금 다육이 얼굴들이 한쪽으로 쏠려서 해가 뜨는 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번씩 돌려놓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 얼굴이 약간 삐뚤게 보이는데, 자, 이 아이도 제이드스타인데요. 지금 보면 전부 이쪽으로만 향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돌려놨습니다. 네, 좀 있으면 또 이쪽으로 가겠죠. 그래서 일정 시간, 네, 블랑코 마리아인데 이 아이도 지금 보면은 오른쪽으로 쏠려 있어요. 제가 돌려놨어요. 그래서 창가 쪽, 해가 들어오는 쪽, 오래 오는 쪽으로 기울어요. 이 아이도 오른쪽으로 쏠려 있죠. 지금 돌려놨답니다. 반대로. 네, 이렇게 해서 또 여러분들 오늘 보여드렸고 만나 뵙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월요일 날 2시 제 유튜브 라이브가 있습니다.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함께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